안녕하세요, 히비입니다. 이번에는 알로라 포켓몬을 가지고 왔는데요. 그 중에서도 이제 사람들의 인기를 받고 있는 알로라 나인테일 가챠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 알로라 나인테일 같은 경우는 이 알로라 포켓몬 가챠 버전에서 이 알로라 나인테일을 가지고 왔습니다. 나인테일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구미호를 모티브로 한 포켓몬으로 불 포켓몬이죠. 하지만 이 알로라 지방에서 서식하는 이 알로라 포켓몬은 얼음 타입 포켓몬입니다. 그럼 이 나인테일을 이제 이로치로 어떻게 바꾸는지 한번 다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한번 음, 알로라 나인테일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보라색이 없어서 그러면 일단 이번에는 서페이서로 칠하지 않고 한번 그냥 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눈 먼저 칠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눈을 <laughs> 약간 <laughs> 어, 왜 항상 제가 눈을 할 때는 항상 귀신처럼 될까요? <laughs> 이렇게 해주시고 이 진한 보라색으로 윗부분 눈을 마저 하겠습니다. 이렇게 눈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귀 부분을 하겠습니다. 네, 귀 부분도 이렇게 했고요. 음, 코 부분은 일단 나중에 하고 일단은 이제, 이제 몸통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음, 몸통을 먼저, 근데 확실히 서페이스를 하고 칠하는 게 좀 더 깔끔할 것 같긴 한데 계속 덧칠해보고 덧칠해보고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The wheels on the bus go round and round, round and round, round and round. The wheels on the bus go round and round, all through the town.
이제 이 눈이랑 이 눈이랑 귀 부분을 좀 해보면
The wheels on the bus. The wipers on the bus go swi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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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wish.
이렇게
The wipers on the bus go swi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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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l through the town.
귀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The wheels on the bus.
눈을 해주면 됩니다.
Yeah! The wheels on the bus. Yeah! The horn on the bus goes bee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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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ep.
이제 이 눈,
The horn on the bus goes bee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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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l through the town.
이 눈에 저 하얀색 이 부분을 칠하도록 하겠습니다.
The wheels on the bus. Yeah!
네, 이렇게 눈을 해줬습니다. 이제 이 꼬리 부분, 이 꼬리 부분이 좀 더 진하잖아요. 이 꼬리 부분을 좀 더 진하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정도 색깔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를 이런 식으로 이 안에도 칠해주고 <laughs> 이렇게 꼬리를 네, 이렇게 해줬습니다. 짠! 어떤가요? 괜찮나요?
이런 식으로 해주고, 이거는 이렇게. 아, 이 부분도 안 되겠다. 이 부분도 핑크색으로 칠해줘야 될 것 같아요. 고양이, 약간 여우 고양이 하면 고양이 발바닥이 빠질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핑크색을 핑크로 먼저 해주기 전에 이 흰색을 이용해서 좀 튀어나온 이, 이 털 부분이나 이런 부분을 이렇게 약간 면보라로 칠해진 부분을 흰색으로 다시 칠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 해주고, 여기서도 약간 이렇게 하얗게 튀어나온 부분을 네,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줍니다. 그리고 이제 이 핑크 핑크 <laughs> 짠! 이 핑크를 연하게 해서 역시 이 젤리 발바닥을 빠질 수가 없죠. 젤리 발바닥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손 떨릴 것 같은데 긴장. 숨 참으시고 와, <laughs> 보이시나요? 짠!
이렇게 얘도 핑크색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 있던 알로라 나인테일도 이 핑크 발바닥이 없는데요. 얘도 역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진하게 할 걸 그랬나요? 이게 보이지가 않는데 약간 보이시나요? <laughs> 너무 귀엽다. 짠! 이렇게 핑크색 발바닥을 해줬습니다. 짠! 이렇게 알로라 나인테일이 완성되었습니다. 한번 보시면 이렇게 알로라 나인테일 <laughs> 발바닥 발바닥까지, 그리고 이 꼬리도 이렇게 완성했습니다. 어, 색깔 와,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이렇게 끼면 이런 모습인데, 얘를 끼면 이런 모습. 네, 이렇게 알로라 나인테일의 이로치가 완성되었습니다. 와, 처음에 <laughs> 이 눈, 이 눈, 눈만 했을 때도 정말 귀신같이 나와가지고 좀 어떻게 나올지 겁나긴 했는데, 그래도 생각보다 색이 너무 예쁘게 뽑혔지 않았어요? 와, 진짜. 짠. 이렇게 꼬리 뒷부분도 이렇게 칠해줬습니다.
근데 솔직히 이게 좀 아쉬운 부분이 있다면 이 눈 부분 같은 경우는 약간 주황? 주황이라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계열을 하고 싶은데 제가 현재 주황 물감이 없어요. <laughs> 어떻게 만들려고 했는데 제가 원하는 색깔이 안 나와서 이렇게 좀 짙은 보라색으로 칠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나인테일 가챠 같은 경우는 바로 이 개과 동물? 개, 여우, 뭐 고양이 같은 경우는 다 이 발바닥 젤리가 진짜 뭔가 어, 숨겨진 아이템이라고 해야 되나? 너무 사랑스러운 부위잖아요. 근데 이게 원래는 색칠이 안 되어 있고 그냥 흰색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양쪽 다 약한 핑크색으로 칠해줬습니다. 너무 귀엽지 않나요? <laughs> 나만 귀엽나? <laughs> 이게 화면에서는 잘 안 보이는데 실제로 보면 진짜 연한 핑크색이에요. 일부러 약간 눈속이고 전체적으로 하얀색 느낌이어서 그런 색을 칠해줬습니다. 와, 어, 생각보다 너무 예쁘게 뽑혀져가지고 뿌듯합니다. 이렇게 알로라 나인테일의 이로치가 완성되었습니다. <laughs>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